최 성씨. 본관은 문헌에 대략 삼백여 본이 기록되어 있으나 거의가 지명뿐, 그중 시조가 분명히 밝혀져 있는 것은 불과 사십여 본이다. 주요한 본관은 경주, 계림, 전주, 동주, 해주, 삭녕, 강릉, 화순, 강화, 영천, 탐진, 수원, 영흥, 수성, 우봉, 충주 등이다. 최씨는 한국에서 가장 오랜 역사를 지닌 씨족의 하나로 역사에서 숱한 명신, 학자, 문인을 배출한 신라시대 이래의 전통적 명문거족이다. 최씨의 원조는 신라의 전신인 사로 육촌 중의 돌산고어촌의 촌장 소벌도리이다. 삼국유사에 보면 육부 촌장들은 모두 천강인처럼 기록되어 있다. 그리고 이 육촌의 육상을 각각 사성한 것이 삼십이 년의 일로 기록되어 있다. 그러나 최씨의 실질적인 시조는 신라 말기의 대문장가인 최치원이다. 오늘날 거의 모든 최씨의 관향 분파가 최치원을 일세로 하는 경주 최씨의 그 연원을 두고 있다. 동조동군을 주장하는 최씨의 전모를 파악하기란 쉽지 않다. 다만 그 선대 세계 및 분파 연원을 체계화한 경주 최씨 상계세보를 통해 그 대강을 짐작할 수밖에 없다. 이 세보에 따르면 최치원은 소벌도리의 이십삼 대 손이 되는데 최치원의 전대에서 분파한 관향으로 개성, 삭녕, 동주 최씨와 전주 최씨의 일파가 있고 최치원의 장손인 승로의 후손에서 함양, 청주, 영흥, 충주, 용강, 수원, 부안, 강릉, 강화, 화순, 통천, 양주, 원주 최씨 등이 분파되었으며 이밖에 해주, 진주, 탐진 최씨가 최치원의 지손에서 분파된 것으로 나타나 있다. 그러나 이 세보에 대해서는 이론이 많아 최근에 나온 아동 최씨고에서는 많은 비판을 가하고 있다. 그러나 모든 최씨가 소벌도리와 최치원을 잇는 신라인의 후예가 된다는 데에는 이론이 없는 것 같다. 신라 말기의 지원, 승우, 언희 등 삼 인이 똑같이 당나라의 유학, 과거에 급제하고 돌아와 문명을 날려 일대 삼최라 불렸거니와 특히 고려시대에 들어와서 최고의 번영을 누렸는데 그 중에서도 해주 최씨와 우봉 최씨가 특히 세력을 떨쳤다.
최씨는 신라, 고려시대의 명망을 높이고 권세를 누린 최씨는 조선시대에 들어와서는 의외로 쇠침하여 겨우 상신 일곱 명, 대제학 네 명, 문과급제자 사백삼십칠 명을 배출하였다. 오늘날 백이십칠 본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천구백육십 년도 국세조사에 보면 총 이십만 사천백오십사 가구에 인구 백십구만 이천육백육십이 명으로 성별 순위는 이백오십팔 성 중 제사 위였으며 팔십오 년도 조사에서도 가구수 사십오만 사천육백구십육 가구, 백구십일만 삼천삼백이십이 명으로 전국 이백칠십사 성 중 역시 제사 위였다. 경주 최씨. 대종인 경주 최씨는 신라의 석학 최치원을 시조로 한다. 그는 한문학의 조종으로서 절세의 명문으로 알려져 있으며 한시 문집으로 계원필경 등의 명저를 남겼다. 경주 최씨는 신라 말의 명성을 떨쳤고 고려시대에 들어와서도 많은 인물을 배출하였다. 성종 때의 승로, 현종 때의 황, 충숙왕 때의 해, 명종 때의 여해 등을 들 수 있다. 그러나 조선시대에 와서는 퇴조를 보여 겨우 문과에 마흔두 명을 배출하였을 뿐 역대 상신, 대제학 가운데 한 사람도 찾아볼 수 없다. 경주 최씨의 세계는 최치원을 시조로 이십육 파로 나뉘는데 그중 관가정공파, 광정공파, 정난공파, 사성공파, 화수공파, 충렬공파 등 육 대파가 주축을 이룬다. 이들 육 파 가운데서 역사적 인물을 보면 사성공 누리 후손인 제우를 들 수 있는데 그는 동학의 창시자로 유명하며 동학의 제이 대 교주가 된 시형은 종수의 아들이다. 그리고 한말의 거위로 의병장으로 활약하다가 단식으로 일생을 마친 익현이 있다. 경주시 교동에는 최부자로 이름난 준의 집이 있는데 이 최부잣집은 십이 대 만석, 십 대 진사로 유명하다. 전주 최씨. 전주 최씨는 계보가 복잡하다. 최균을 시조로 하는 파와 최군옥을 시조로 하는 일파, 또 최하를 시조로 하는 파가 있는데 세보에 따르면 균은 치원의 지손이요 군옥은 동주 최씨의 시조 준홍의 후손으로 되어 있다. 이 중에서 가장 많은 인물은 최균파에서 나왔다. 위의 삼파를 합하여 전주 최씨는 조선시대의 상신 세 명, 대제학 두 명, 청백리 세 명, 문과급제자 백구 명을 배출하여 최씨 중에서 가장 빼어났다.
중흥의 조로는 유경을 들 수 있다. 상신, 대제학, 청백리가 모두 그의 자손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대표적 인물은 명길인데 그는 인조반정 때 일 등 공신으로 대제학, 영의정을 역임했으며 그의 아들 석정, 석항 형제도 정승을 지냈다. 특히 석정은 당시 소론의 영수로서 당론의 소용돌이 속에서 여섯 차례나 영의정을 역임하였다. 한편 군옥의 후손으로는 고려 말기의 절신으로 두문동 칠십이 회록에도 들어있는 양이 있다. 그 밖의 인물로는 고려 말기의 좌참찬부, 태종 때의 이문관 직제학 덕지, 선조 때의 황해도 관찰사를 역임한 철견 등이 있고 임진왜란을 전후하여 크게 활약한 기필, 균, 경행 등도 있다. 전주 최씨는 경기 화성, 전북 남원, 김제, 부안, 전남 영암 등의 동족 부락을 이루고 있다. 동주 최씨. 철원 최씨라고도 하는데 동주는 철원의 고려 때 지명이다. 시조는 고려의 개국공신 최준홍이다. 고려 말기의 최영을 고비로 조선시대에는 두드러진 인물이 없다. 준홍의 현손석의 아들로 고려 예종 때 집현전 대학사를 지낸 유청 때부터 가문이 번창하기 시작했는데 그의 아들 당과 선이 유명하다. 당은 신종 때 문화평장사를 지냈고 선은 문화시랑 평장사를 지냈다. 고려 말기의 명장 영은 유청의 현손이며 동원 부원군 원직의 아들이다. 그는 강직 청렴한 명장이요 명재상으로서 왜구를 무찔러 전공을 세운 것을 시작으로 십여 차례에 걸친 왜구 소탕과 함께 수차례의 내란의 공을 세웠으나 위화도에서 회군한 이성계의 군사와 맞섰다가 결국 참형을 당하고 말았다. 현대의 인물로는 국학의 대가 남선이 유명하다. 해주 최씨. 해동공자로 알려진 충의 아버지 온을 시조로 한다. 온은 해주 여러 대에 걸쳐 목민관을 지낸 후 해주의 수양산 아래서 세거했었다. 해주 최씨는 고려시대에 많은 학자, 명신을 배출하였고 조선시대의 문과 급제자 마흔다섯 명을 냈다. 대표적 인물은 동방유학의 비조인 중우로 그가 개경에서 연 구제학당은 한국 사학의 효시가 되는데 수많은 영재를 배출하여 오늘날까지 해동공자로 추앙을 받고 있다.
충의 아들 유선과 유길 형제 역시 당대의 뛰어난 인물들이다. 오대손 윤의는 예학의 밝아 상정 고급 예문을 편찬하였다. 조선시대의 대표적 인물로는 세종때의 학자여 청백리인 만리가 있는데 그는 충의 십이 대손으로 세종의 총의를 받았으나 훈민정음 창제에 반대한 일은 유명한 이야기이다. 그 밖에 시와 문장에 뛰어났던 경창, 선조 때 이조 판서를 지낸 황 등이 있고 조선시대에 배출한 유일한 영의정 규서가 있다. 삭녕 최씨. 고려 명종 때 문하시랑 평장사를 지낸 최유가를 시조로 하고 있다. 조선시대의 영의정 두 명, 대제학 한 명, 문과 급제자 서른두 명을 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항, 흥원, 한기 등이 있다. 항은 집현전 부수찬으로 훈민정음 창제에 참여하였고 영의정을 두 차례나 역임하였다. 흥원은 항의 증손으로 선조 때 유성룡의 뒤를 이어 영의정을 역임하였다. 조선 실학의 거두인 한기는 항의 십사 대손으로 영, 정조 때에 융성했던 실학의 학문으로서 이론적, 사상적으로 미숙하던 것을 철저한 경험주의 철학을 바탕으로 무실사상을 전개하여 실학의 체계를 확립한 학자이다. 사가들이 그를 가리켜 실학사상과 개화사상의 가교제라 평할 만큼 그는 한국 사상사에 중요한 업적을 남겼다. 삭녕 최씨는 주로 경남 지방에 많이 살고 있는데 특히 사천군 사천면, 정동면, 산남면 일대의 특색 있는 동족 부락을 이루고 있다. 강릉 최씨. 고려시대 경흥부원군 최필달을 시조로 하고 있다. 경주 최씨 상계세보에 보면 그는 경주 최씨의 시조 치원의 후손인 승로의 증손이다. 조선시대 문과 급제자는 서른두 명으로 전주, 해주, 경주 최씨의 다음 가는 숫자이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치운과 수성을 들 수 있다. 치운은 시조 빌달의 십육 대 손으로 세종 때의 명신이었으며 특히 형옥의 밝아 왕명을 받고 무원록을 주석하였다.
수성은 지운이 증손으로 성리학의 일가를 이루었으며 시문, 서화, 음률, 수리 등 다방면에 뛰어난 당대의 기재절필이었다. 강릉 최씨에는 시조를 달리하는 일파가 있으니 그 시조는 고려 충숙왕의 부마인 문한이다. 그는 고려 말기에 강릉으로 낙향했는데 그 자손들이 강릉과 충북 충주에 문호를 열어 현재 삼척, 양양, 평창 등지에 수천호가 거주하고 있다. 주요 인물로는 조선 세조 때 이조 참판을 지낸 자점, 성종 때 이조 판서를 지낸 세건, 인조 때 진주 목사를 지낸 응천 등이 있다. 화순 최씨. 시조는 조선 씨족 통보 등의 고려시대의 최언으로 되어 있으나 화순 최씨 세보에는 계대를 알 수 없는 언이 원조 세기로 되어 있다. 세계는 언에서부터 확실히 나와 있다. 그의 아들이 계신인데 계신의 두 아들 영호와 영유대에서 이파로 갈라졌다. 영호는 고려 충렬왕 때 좌우의 보승산원을 지냈고 영유는 공민왕 때 해주 목사를 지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당대의 저명한 성리학자로 대사헌이 추증된 영경이 있다. 강화 최씨. 고려시대 사복시소경을 지낸 최익후를 시조로 하며 고려 말기에서 조선 초기에 많은 인물을 배출하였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용소가 있다. 그는 고려시대에 공조전서 등을 지냈고 조선 태조 때에는 회례사로 일본에 건너가 포로로 잡혀간 본국인 오백칠십 명을 데리고 나왔으며 오위도 총부도 총관을 거쳐 명나라의 사신으로 들어가 태조로부터 관서부자의 칭호를 받았다. 그 밖에 중종 때 대사간을 지낸 순, 선조 때의 임진왜란의 전공을 세운 시성, 희립 등이 있다. 영천 최씨.
고려 중기의 공신 최한을 시조로 한다. 한은 전주 최씨의 시조 균의 구대손으로 전주 최씨에서 분적한 분파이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조선 세종 때 서예가로 유명한 흥효가 있다. 그는 홍문관, 제학을 지냈으며 예서와 초서를 잘 썼다. 흥효의 후손에서 영천 최씨는 십이 파로 갈린다. 고려 말기의 유명한 인물로는 발명가 무선이 있는데 그는 원나라의 화약 기술자로부터 기술을 배워 그 제조법을 익혔으며 조정의 건의, 화통도감을 설치케 하고 그 책임자가 되어 화포, 화전, 화통 등의 화기를 만들어 때마침 쳐들어온 왜구의 선박 오백여 척을 전멸시켰다. 천사백일 년 조선의 화기 보유량은 화약 네 근 넉량, 화기 이백여 병이던 것을 그가 관장한 뒤 십구 년에는 화약 육천구백여 근, 화기 일만 삼천오백여 병, 화포 발사군 일만여 명이라는 놀라운 숫자로 발전시켰다. 탐진 최씨. 고려 인종 때의 공신 최사전을 시조로 하고 그의 두 아들 변, 효인 이화를 실전하여 세 거지의 이름을 따서 각 파의 중시조를 일세로 삼고 있다. 사전은 예종의 내의로서 척준경으로 하여금 이자겸을 제거케 하고 병부상서의 추충위사 공신이 된 인물이다. 각 세거지별 분파를 보면 화성파, 강진금전파, 만경파, 광주성서파, 금남파, 만경윤리파 등이며 조선시대의 문과급제자 다섯 명을 배출하였다. 그 외에도 주요 분파로는 수성 최씨, 수원 최씨, 우봉 최씨, 충주 최씨, 통천 최씨, 양천 최씨, 개성 최씨, 직산 최씨, 용주 최씨, 흥해 최씨, 양주 최씨, 남주 최씨, 조계 최씨 등이 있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